안녕하세요. 해요. 오늘은 뭘 할 것인가? 오늘은 크리메이션 제대로 해볼 건데요. 네, 이제부터 그냥 <laughs> 아, 지는 이러면 안 되네요. 네, 뭐 이거 얼굴 뭐 하는 게 있어서 했는데 생각보다 제 얼굴이 이게 되고 하면 이게 되게 왜 랩이 좀 심하게 걸리네요. 네, 이거니까. 네, 사진을 살 수 있습니다. 뭐 이걸로 끝.
헤헤. 오늘
아.
빨리.
대단하세요? 또 있다? 알아. 아, 끝.